갈수록 뜨거워지는 여름. 올여름은 작년보다도 더 뜨겁고 푹푹 찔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게다가 비도 많이 내릴 것이라고 해서 벌써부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렇게 무더운 여름을 이겨낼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 네, 바로 에어컨인데요. 덥다고 마냥 에어컨을 틀어놓자니 전기세가 걱정이고, 그렇다고 전기세 아끼자고 이 더운 날씨에 에어컨도 없이 살 수도 없고 정말 걱정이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시원하게 에어컨 틀고 지내면서도 전기세는 아끼는 방법, 경제적이고 똑똑한 여름나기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잘 한번 보시고 전기세 절약하면서 쾌적하고 시원하게 이번 여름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어컨 전기세 아끼는 방법은 우리 집에 있는 에어컨이 인버터형인지 정속형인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뉴스나 생활정보 프로그램에서 에어컨을 껐다 켰다 하기보다 그냥 쭉 틀어두는 것이 전기세가 덜 나온다고 하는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지요? 그런데 이 얘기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얘기랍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에어컨을 켤 때 전기세 걱정 때문에 바람 세기를 약하게 해놓고 틀어두시는 분들 계신가요? 안타깝게도 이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에어컨의 전기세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실외기가 얼마나 작동되느냐에 달려있는 것인데요. 바람 세기를 약하게 틀어둔 상태에서 원하는 온도까지 낮추려면 실외기가 매우 오랫동안 작동하게 되므로 전기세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에어컨의 바람 세기를 강하게 해서 원하는 온도까지 빨리 떨어뜨리는 것이 실외기의 작동 시간을 줄여서 전기세를 아끼는 방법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집중! 여기에 우리 집 에어컨이 정속형 에어컨인지 인버터형 에어컨인지를 우선 파악하셔야 어떻게 에어컨을 틀어야 전기세가 절약되는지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정속형 에어컨은 원하는 온도를 설정해두면 실내 온도가 그 희망 온도에 다다를 때까지 실외기가 가동하는 시간 내내 최대로 가동되는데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실외기 작동이 중지됩니다. 그러다가 다시 실내 온도가 높아지면 다시 실외기를 최대로 작동시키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실내 온도 변화에 따라서 실외기가 최대로 작동됐다가 완전히 꺼지고 또 최대로 작동됐다가 꺼지고 하면서 불필요한 전력 소모로 전기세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속형 에어컨은 두세 시간 정도 짧게 가동 후에 꺼주는 것이 이상적이긴 한데요. 정속형 에어컨은 애초에 처음부터 온도를 확 낮추었다가 희망 온도를 올려두면 전기를 가장 효율적으로 쓰기 때문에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인버터형 에어컨은 실내 온도가 희망 온도에 도달하면 전력 소모가 줄어들면서 실외기가 자동으로 작동 속도를 강, 중, 약으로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희망 온도에 다다를 때까지는 실외기가 강으로 작동했다가 희망 온도에 딱 도달하는 순간 작동을 약으로 해서 전기세를 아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버터형 에어컨을 눈치백단 에어컨이라고도 하는데요. 인버터형 에어컨을 더욱 더 경제적으로 사용하고 싶다면 계속 켜두는 것이 좋습니다. 실외기가 알아서 강도를 조절해주기 때문에 껐다 켰다 하지 말고 그냥 쭉 켜두시는 게 전기요금이 덜 나온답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우리 집 에어컨이 정속형인지 인버터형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가장 쉽게 구분하는 방식은 바로 에어컨에 붙어있는 스티커를 보는 것입니다. 에어컨 몸체나 스티커에 바로 인버터라고 쓰여 있어서 쉽게 구분할 수도 있는데, 만약 찾아보기 힘들다면 뒷면에 표시된 정격 냉방 능력을 보시면 가장 정확한데요. 정격 냉방 능력이 정격, 중간, 최소 이런 식으로 구분되어 표기되어 있다면 인버터 제품이고, 구분 없이 한 가지로만 쓰여 있으면 정속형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버터는 강, 중, 약으로 구분해서 세기를 조절하고 정속형은 세기 조절이 없기 때문에 이 정격 냉방 능력이 구분되어 표기되어 있으면 인버터이고 구분 없이 단일로 표기되어 있으면 정속형이라는 점으로 기억하시면 구분하기 쉬우시겠지요? 스티커를 떼어버렸거나 정보를 찾기가 어려우시다면 에어컨의 생산연도로 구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인버터형 에어컨이 도입된 시기는 2011년 이후인데요. 즉, 집에서 쓰시는 에어컨이 2011년 이전에 구입한 것이라면 정속형 에어컨일 것이고, 비교적 최근에, 특히나 최근 5년 내에 구입한 것이라면 인버터형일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우리 집 에어컨이 정속형이라면 에어컨을 처음에 강하게 틀었다가 집이 시원해지면 잠시 꺼두고 다시 더워지면 켜서 껐다 켰다 하는 것이 전기세를 아끼는 방법이고, 반대로 우리 집 에어컨이 인버터형이라면 일정한 온도로 계속 쭉 켜두는 것이 전기세를 아끼는 방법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로 에어컨 전기세 아끼는 방법은 에어컨 필터를 청소하는 것입니다. 한국에너지공단의 발표에 따르면 에어컨 필터를 청소하지 않을 경우 냉방 성능을 떨어뜨려서 전력 소모가 3에서 5% 정도 증가한다고 하는데요. 필터 청소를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하게 되면 아예 하지 않을 때보다도 전기세를 한 달에 약 27% 정도 아낄 수 있습니다. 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많이 껴있으면 증발기 가동을 어렵게 하는데요. 그러면 증발기에서 증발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차가운 공기가 잘 만들어지지 않으니 희망 온도까지 도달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러면 실외기는 계속 돌 테니 전기세가 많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에어컨 전기세를 아끼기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씩은 에어컨 필터 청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기세 절약뿐만 아니라 필터를 청소하면 실내 공기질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겠지요. 세 번째로 에어컨 전기세를 아끼는 방법은 실외기 주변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집안에 있는 에어컨 필터는 청소하면서 밖에 있는 실외기는 한 번도 청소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하시는 분들 많으시지요? 오랫동안 실외기 청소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공기 배출구 주변에 먼지가 쌓여서 공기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전기 효율이 떨어지고 전기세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실외기 주변에 물건을 정리하고 먼지만 털어 청소해 주어도 냉방 효율이 최대 30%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하니 한 번씩은 실외기 주변을 깨끗이 정리하셔서 전기세를 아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실외기를 남향에 배치하기보다는 북향에 배치하거나 그늘진 곳에 배치하면 훨씬 도움이 된다고 하니 이 점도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에어컨 전기세를 아끼는 방법은 에어컨을 틀 때 선풍기도 같이 틀어두는 것입니다. 우선 에어컨 온도를 설정할 때는 25도에서 26도 정도로 설정하는 것이 좋은데요. 에너지관리공단에서 권장하는 냉방 온도는 26도라고 합니다. 이것보다 낮은 온도는 에너지 요구량이 늘어나서 많은 전기료를 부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갈수록 덥고 숨막히는 날씨에 설정 온도 26도도 너무 높은 온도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지요? 그럴 때는 에어컨을 선풍기와 같이 틀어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에어컨과 선풍기를 함께 가동하면 냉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선풍기가 에어컨의 냉기를 실내에 골고루 퍼지게 해줘서 냉방 효과를 더욱 증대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만큼의 전력 소모를 줄여서 전기세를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에어컨과 선풍기를 같이 가동하면 희망 온도에 도달하는 시간이 약 20% 정도 단축되어서 전기세가 그만큼 더 절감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선풍기를 어떻게 배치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풍기의 머리가 에어컨을 향하도록 두면 방 안의 온도가 골고루 시원해지고, 선풍기를 에어컨에 등지고 두면 에어컨 바람이 멀리까지 날아가서 먼 곳까지도 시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집이 복층이라면 선풍기를 에어컨에 등지고 두고 선풍기 방향을 복층의 계단으로 향하게 두면 에어컨 바람이 복층까지 도달해서 집 전체가 시원해지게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똑똑한 에어컨 켜는 방법으로 전기세는 아끼면서 더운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행복하고 건강한 100세 인생을 위해 행복백세TV와 함께 건강한 삶을 채워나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